우리는 지금 장난감을 만드는 회사에서 일하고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장난감 회사에서는 어떤 제품을 판매하죠? 어린이들을 위한 장난감이나 인형도 있을 것이고 또 어른들을 위한 조립식 장난감 같은 제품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여느 때와 달리 주말이 지나고 월요일 아침에 출근해서 자리에 앉아서 업무를 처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대표님과 아침 회의를 끝내고 나온 팀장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희가 김대리, 우리가 이번에 새로운 제품을 하나 출시하려고 하는데 팀별로 아이디어를 하나씩 내기로 했어. 그러니까 이번 주 내로 기획서를 한번 작성해서 보고해봐. 그리고 나서 우리가 네라고 대답할 틈도 주지 않고 팀장님께서는 또 다음 회의에 들어가셨습니다. 자, 이런 상황이라면 우리 머릿속에 어떤 생각이 드나요? 일단 앞뒤 사정을 모르니 조금 막막합니다. 우리가 회의에 들어간 것이 아니다 보니 회의에서 대표님께서 뭐라고 하셨길래 이런 일이 생겼는지 알 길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팀장님께 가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하나씩 물어보기에는 또 다음 회의를 가셔서 언제 돌아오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지난달에 다른 기획서를 썼을 때 생각이 스쳐 지나갑니다. 분명히 팀장님께서 원하는 방향으로 기획서를 작성했는데 계속 수정하라고 하셔서 일주일 내내 야근했던 기억이 나네요. 이번 주에도 퇴근하고 친구들과 약속이 있는데 야근해서 못 가면 어떡하나 하는 걱정도 생깁니다. 하지만 이런 걱정은 이 강의를 듣지 않았을 때 얘기겠죠. 이 강의를 들은 우리는 한 번에 컨펌 받는 기획서 작성 방법을 학습했고 이것을 그대로 따라해서 한 번에 컨펌 받을 수 있는 제대로 된 기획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빈 문서를 만들고 피피티를 만들기 전에 해야 할 일이 한 가지 있죠. 본격적으로 기획서를 작성하기 전에 먼저 간략한 업무 개요를 작성해서 팀장님과 방향성을 협의해야 합니다. 그래야 기획서를 작성하는 도중에 방향성이 틀려서 다시 처음부터 작성해야 하는 일이 일어나지 않겠죠. 우리가 기획서 작성 전에 만들어야 하는 업무 개요에는 무엇이 있었나요? 제목, 개요, 목적, 결과물, 데드라인이 있었죠. 그런데 막상 이 업무 개요를 작성하려니 지금은 아는 것이 너무 없어서 조금 더 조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옆에 있는 선임에게 물어봅니다. 선배님, 팀장님께서 대표님과 회의하고 나오시더니 갑자기 신제품 개발을 위한 기획서를 작성하라고 하시는데 혹시 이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알 수 있을까요? 그러자 옆에 있던 선배님은 이런 말씀을 해주십니다. 주말에 대표님께서 이번 분기 매출이 엄청나게 하락한 것을 확인하시고는 월요일 아침 일찍 회의를 소집해서 이 상황을 타개할 수 있는 신제품 개발을 하도록 지시하셨다고 합니다.
불현듯 머릿속에 지난주에 했던 몇 가지 업무들이 스쳐 지나갑니다. 매출이 좋지 않은 몇 가지 품목의 사유를 분석했었고 이번 달 들어 외부 경제 상황에 대해서도 조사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 지난주에 했던 그 업무들이 오늘의 이 기획서 작성 업무까지 이어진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각 팀마다 한 개씩 기획서를 작성하기로 했으니 한자리에서 그 많은 기획서들이 서로 비교되고 평가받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만드는 기획서가 우리 팀을 대표하는 얼굴이 될 것이기에 지금 우리 어깨에는 책임감이 무겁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배경 파악이 끝났으니 업무 개요를 한번 작성해 보겠습니다. 먼저 제목입니다. 제목은 매출 확대를 위한 신제품 기획안이라고 작성합니다. 우리가 어떤 제품을 개발해야 할지는 조사를 조금 더 해야 하기 때문에 나중에 제목을 완성하는 것으로 하고 일단 이 정도로 가제목을 작성합니다. 그리고 개요를 작성합니다. 최근 우리 회사에는 신제품이 출시된 지 오래되면서 기존 제품이 고객들에게 더 이상 참신함을 주지 못해 점진적으로 매출이 하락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번 달에 외부 경기마저 다소 침체되면서 분기 매출이 급격히 하락하게 된 것이죠. 이런 상황을 극복하고 연간 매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삼 개월 내에 개발하고 출시해서 매출을 확대할 수 있는 신제품을 기획하고자 합니다. 이 정도로 작성하면 회사의 과거에 어떤 상황이 있었고 현재 우리가 이 기획서를 왜 작성하고 있으며 이 기획안을 통해 미래에 어떤 이익이 기대되는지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 목적에는 정량적 목표를 작성합니다. 이번 분기 매출 하락분을 삼 개월 내에 회복하고 육 개월 뒤에는 손익분기점을 돌파하여 수익이 실질적으로 발생하도록 하는 혁신적인 신제품을 개발하겠습니다. 라고 적어주면 정확한 일정과 목표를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결과물은 파워포인트 열 장 내외의 신제품 개발 기획서, 데드라인은 이번 주 금요일로 정리합니다. 여기서 데드라인을 정리할 때 그냥 업무가 종료되는 날짜만 적지 말고 어떻게 하기로 했었죠? 오늘부터 보고하는 날짜까지 날짜별로 어떤 업무를 진행할지 대략적으로 스케줄을 작성해 보기로 했었죠. 월요일에는 내용을 파악하고 화요일에는 자료를 수집하고 수요일에는 결론을 도출하고 기획안을 작성해서 목요일과 금요일에 마무리하는 일정입니다. 이렇게 요일별로 해야 할 내용을 적어주게 되면 우리 입장에서도 업무 스케줄이 정리가 되고 팀장님 입장에서도 우리가 일을 체계적으로 진행할 것이라는 신뢰를 가질 수 있게 됩니다.